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 쪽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 월요일 그리고 어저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은 임마누엘 축복과 관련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항상 그것을 읽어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 묵상하라 라는 주제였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이제 최종적으로 요구하시는 그 마지막 세 번째 조건은 무엇인가? 칠 절 중반절과 팔 절 우리가 중간 정도에 보면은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마누엘 축복과 관련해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세 번째 조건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조건 가운데서 제일 어려운 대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은 행동하는 신앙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혹은 묵상하고 그것을 연구하고 하는 것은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기 위한 것입니다. 말씀을 우리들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담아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이죠. 성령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라 보여집니다. 설교를 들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성령을 통해서 지금도 말씀하시는 설교를 우리가 마치 귀나 우리들의 지식의 유의 삼아서 혹은 이 물건 저 물건 쇼핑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완전히 말짱꽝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듣는 것, 우리가 읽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을 묵상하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삶으로 담아내야 된다 하는 것이 이 세 번째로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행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요구하는 트랙에서 벗어나지 않고 말씀이 요구하는 대로 그야말로 한 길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설교를 듣는 우리 회중들은 자기중심적으로 설교를 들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치우쳐서 말씀을 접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스타일이 안 맞는다, 내 각에 안 맞는다, 내 핏에 안 맞는다 싶으면 설교를 딱 들으려고 하지 않고, 아, 오늘 설교는 무슨 내용이겠다라고 지레짐작 자기가 롤러코스터까지 다 확인하고서 딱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가 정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듣다 보면은 즐거운 이야기, 또 자기 자신에게 익숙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 들으면은 하하 웃고 은혜로이 받아들이는 듯 하지만 부담되는 대목이 딱 나타나게 되면은 그것을 싹 걸러내고 듣기 좋은 것만 택하여 듣는 그런 것을 우리의 모습 가운데 보게 됩니다. 내가 듣기 원하는 설교만을 들으려고 하고 내가 듣기에 편한 설교자의 설교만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설교자들도 또 한편으로 설교를 통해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설교를 통해서 소위 manipulate, 조작하는 이런 성향이 사실은 종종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부흥회 때나 특별 강사가 오면은 그분이 이상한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 아닌 것을 얘기하는 거 보면은 아, 이건 뭔가 짜놓고 치는 이런 내용이구나 하는 이런 사실 그런 면들이 종종 우리 왕왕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그 본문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도 따라서 텍스트를 교묘하게 조작하기도 하고 이렇게 그 말씀의 내용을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해서 설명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말씀을 이리저리 데치고 고춧가루 뿌리고 양념을 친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청중이 듣기 편한 설교를 전한다라고 하면서 정작 성경 말씀 전후 context 속에서, 그리고 특정한 성경 그 부분 속에서, 그리고 성경 전체 가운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그 진정한 그 의도를 오해하듯이 살짝 비틀어서 설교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들에게 아주 냉정하고도 급격하고도 과격하게 요구하는 그 말씀이 예수님께서 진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까? 예수님의 선혈이 낭자한 그 복음의 내용들을 우리는 그것을 탈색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걷어내고서 복음을 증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좌우로 치우치는 겁니다. 자기 중심에게로 맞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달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이것을 지켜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더더욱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온전히 그것을 지켜 행하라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여호수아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와 능력이 넘어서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지키기가 무척 힘듭니다. 도달하기 힘드니까 때로는 우리의 현실과 타협하여서 적당한 선에서 이 말씀 가운데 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유감스럽게도 우리는 어떻게든 해야 되고 안 되면은 몸으로라도 흉내를 내야 됩니다. 여전히 힘듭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신앙 없음 때문에. 그러나 바로 이때 성경은 우리들에게 성령을 의지하라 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행하도록 너에게 명령하고 거두절미하고 온전히 전부 다 다 지키라라고 너희들에게 강력하게 말하는 것, 이렇게 내가 요구하지만 그러나 나를 기대어서 하라, 나에게 의탁하라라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서 거기에서 핵심적으로 말하는 것이 이겁니다. 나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주의 계명을 지키게 하소서.
나로 하여금 끝까지 주의 계명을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님의 계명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하고 싶습니다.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성령님 나한테 깨우침을 주시옵소서. 그러니 성령님 나에게 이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하나님 나로 하여금 이 말씀을 즐거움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트랙에서 벗어나지 않고 한 길 계속 가면서 끝까지 이것을 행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을 우리는 온전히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것, 지루해도 그것을 인내하면서 끝까지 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만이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온전히 거하기를 원하실 때 바로 성령의 도우심을 온전히 간구하며 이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다락방 강화, 마지막 죽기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설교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십오 장 초두에서는 소위 우리가 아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김종국 목사님도 이 부분을 자주 인용하시는 분입니다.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주님께서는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내가 너희 안에 거한다. 또 나도 너희에게 거할 것이다. 약속과 더불어서 어떤 확증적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열심히 해서 삼천 층까지 올라가며 환상 가운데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려고 신비적으로 막 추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분명한 주님을 체험할 수 있는 방법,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들의 체험, 비결, 어려운 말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을 현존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딱 이 말씀을 지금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맺게 하는 열매를 통해 나타나게 된다. 그러면 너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 주님, 내 사랑 안에 거하면 된다. 어떻게 주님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된다.
내가 아버지를 사랑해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지켰던 것처럼 너희도 내 사랑 안에 거하며 나의 계명을 지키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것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여 때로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것을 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떤 기쁨 같은 것을 느낍니다. 감격 같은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내가 이것을 행할 때 나에게 어떤 묘한 기쁨을 주셨고 내가 힘든 환경이었지만은 그런 나로 하여금 이 행동을 함으로 인하여서 무엇인가 나에게 있어서 불쑥 느끼는 것이 있어. 우리는 그러한 감정적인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 맞았어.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었어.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었어. 이것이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에게 성령을 통해서 요구하시는 것이었어. 우리는 잠깐 떨어져 놓고 보고 시간을 통해서 살펴봤을 때 이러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주님을 체험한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한 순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내 삶에 등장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 삶 가운데 자기 자신을 그렇게 나타내십니다. 어떻게 이것을 확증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분명하게 말하셨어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 다음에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고 마치 내가 주님을 부둥켜 안을 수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나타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까? 절대 주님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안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랑함으로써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남겨놓고 가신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담아냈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그 자체를 통해서 나를, 하나님을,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나를 너희들께 나타내신다라고, 나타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행할 수 있는 자를 가리켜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감히 모세나 감히 다윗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붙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라고 말하는 그 호칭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수 있는 자를, 그 능력을 갖고 있는 자를 가리켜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했던 것이죠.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들을 가리켜서 작은 예수라고 말을 합니다. 주님은 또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시면서 화평케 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사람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가 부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사람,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 하나님 또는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그런 참된 신앙인의 모습 속에서 바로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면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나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시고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을 온전히 행할 때 하나님은 나의 전 삶의 영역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는 내가 말씀을 온전히 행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자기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말씀을 온전히 행할 때 하나님의 정의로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그리스도는 내가 말씀을 온전히 행할 때 그리스도의 자비로 당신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말씀을 온전히 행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당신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을 분명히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때 임마누엘의 축복을 목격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할 때 임마누엘의 축복에 따르는 그 결과가 우리 삶 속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말씀 안에 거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본 것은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하여 늘 읽는 사람입니다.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자신의 삶 속에 담아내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임마누엘의 축복의 약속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우리가 거하는 이 땅에 나그네 된 삶 가운데 나타내실 것을 분명히 믿고 확신하며, 올해도 험산 줄령입니다. 어떻게 해결돼야 될지, 우리 앞에 놓여진 코비드가, 우리들의 경제난이, 우리들의 삶이, 자식들의 문제가, 비즈니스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분명히 내가 너와 함께하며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음으로써 평탄한 길을 가게 하겠고 너희들에게 형통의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분명히 부여잡고 살아가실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 안에 거하기를 요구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읽고 이 말씀의 뜻이 어떠한가 깨달음을 받으며 이것을 온전히 우리의 삶으로 담아낼 수 있기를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며 이러한 삶 가운데 거하기를 소원하오니 주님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임마누엘의 축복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신앙과 우리의 모든 인생 삶 속에 평탄과 형통의 축복으로 하나님 덧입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올 한 해도 우리 앞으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주님 오실 그때까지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